어? 저 곤충은 뭐지?
저 곤충이 뿌린 건 뭘까?
<laughs> 우리 곤충 박사님께 한번 물어보자. 곤충 박사님!
곤충 박사님!
우리 친구들 안녕. 에, 지금부터 신기하고 재밌는 곤충 이야기를 들려주도록 하겠어요. 자, 집중.
폭탄을 터뜨리는 곤충도 있다.
폭탄을 터뜨리는 곤충이 진짜 있나요?
그럼 잊고 말고. 자, 여길 한번 보렴. 이 녀석은 두 가지 화학물질을 몸속에 따로 저장해두는 특징이 있단다. 적을 만나면 두 물질을 혼합해 강한 압력으로 분출하지. 이때 섭씨 백 도의 고온이 발생한단다. 함부로 잡으면 피부가 붓고 상처가 나니까 너희들 함부로 만지면 안 된다.
폭탄 먼지벌레에 물리면 어, 아프겠다.
와, 이런 비밀이 있었구나.
우와, 신기하다.
장식물로 쓰이는 곤충도 있다.
박사님, 곤충이 어떻게 장식물이 될 수 있나요?
장식물로 쓰일 정도로 아주 예쁘게 생긴 친구가 있지. 요 녀석의 딱지 날개는 옛날 삼국시대에 최고급 공예품의 장식용으로 인기가 높았단다. 비단벌레는 또 다른 특이한 특징이 있는데, 불이 나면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는 다른 동물과는 달리 이 요 녀석은 오히려 날개를 펴고 불 속으로 떼지어 뛰어든단다. 불로 인해 천적이 사라진 지역에서 안전하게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지.
우와, 이렇게 예쁜 벌레가 있었다니. <laughs>
벌레는 다 징그러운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아빠가 키우는 곤충도 있다.
엄마도 아닌 아빠가 키우는 곤충이 있다니 정말 신기해요. 어떤 곤충인가요?
음, 그 친구의 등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등이지. 엄마 물장구는 교미 후 아빠 물장군의 등에 알을 줄지어 놔 붙이는 특징이 있단다. 아빠 물장구는 등에 알이 꽉 차지 않으면 몸을 흔들어 엄마에게 빨리 알을 낳아달라고 조르기도 하지. 아빠 물장구는 알에게 신선한 공기를 주기 위해 물 위로 자주 떠오르기도 한단다.
아빠가 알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와, 참 감동적이야. 그치?
음, 난 눈물까지 나왔다니까.
우리 친구들, 신기한 곤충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폭탄 먼지벌레, 비단벌레, 물자라 친구들 이외에도 신기하고 재밌는 친구들이 많이 있답니다. 우리 곤충 친구들을 사랑해 줍시다.
네!